안녕하세요. 고려신용정보 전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주 받는 질문들을 요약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돈 문제입니다. 추심 시 들어가는 비용을 원픽으로 뽑았는데요. 간단히 얘기해서 회수 금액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회수하고 난 뒤에 청구를 하니까 부담이 덜하겠죠. 다음으로 채권자는 대구, 채무자는 부산, 이렇게 있을 때 계약은 어디에서 하는 것이 유리한가입니다. 저한테 하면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건 아니고요. 채권자가 편한 곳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행은 부산에 이관할 수도 있고 대구에서 부산과 협조하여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구와 멀리 떨어져 있는데 계약은 어떻게 하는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방문을 원칙으로 하고요. 왜냐하면 채권자의 접근성을 좋게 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출장 불가 지역은 팩스, 이메일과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궁금한 점이 좀 풀리셨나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